야, 니 내일 뭐하냐?
내일 공강이어서 하루 종일 롤할 건데.
아, 그래? 아, 나도 내일 공강인데 뭐하지? 요즘 날씨도 춥고 너무 외롭다.
날씨 핑계 대지 마. 네가 언제야?
아이씨, 나만 남친 없어. 아이, 진짜 나만 남친 없어.
야, 진짜 쪽팔리게 왜 그래?
야, 난 왜 남친이 없을까? 솔직히 나 정도면 이쁘고 성격도 좋잖아. 야, 남소해줘.
왜? 뭐? 내 친구 뭔 죄야?
남소해달라고.
내 친구 생각은 안 하냐?
아, 왜? 남소해줘. 주변에 외롭고 잘생긴 애 없어?
야, 잘생긴 애는 외로울 일이 없어. 그리고 널 만날 일도 없어.
뭐?
얘 미라야, 머리가 있으면 생각이라는 걸 해봐라. 수업 들을 때마다 스타벅스 텀블러에 소주 채워 마시고 게임할 때마다 부모 안 부모 눈을 누가 좋아하겠냐? 솔직히 너 정도면 예쁘고 성격도 좋아서 좋아할 듯. 야, 이제 가자.
아, 왜? 딱 한 잔만, 딱 한 잔만 더 마시고 가자.
아, 진짜 딱 한 잔이다.
아니, 그래서 왜 남소를 안 해주냐고. 너 혹시 나 좋아하냐?
아이씨, 얘가 취했다고 선 넘네.
지랄마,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이랬어. 하, 남녀 사이 친구인 경우는 한쪽이 마음을 숨기고 있어서라더니, 아휴, 그게 너였구나. 이래서 영원한 친구는 없단 거야.
뭐? 진짜 뭐 저런 년이 다 있지. 술이 확 깨네. 야 미라야, 어떤 남자든 너랑 무인도에 떨어지면 40년 불알지기 쌉 가능이야.
뭐? 40년 불알지기? 야, <laughs> 술과 밤이 있는 한 불알 사이도 끝이야.
우리 지금 술 마시고 있잖아. 근데 봐, 얼마나 평화롭냐?
그게 다 연인이 되는 빌드업 과정인 거지. 드라마 못 봤냐?
하여간 그놈의 K드라마가 문제야. 야, 드라마가 얼마나 현실성 없는 줄 아냐? 애초에 두 존잘존예가 서로 못생겼다고 극딜 꽂는 것부터 잘못돼. 정작 딜먹는 건 보고 있던 나라고. 그리고 남주는 여주집 몸종도 아니고 뭔 여주가 부를 때마다 나타나냐? 파트라슈도 그렇게는 안 따라다녀.
그치, 그치.
그리고 친구라면서 손잡고 팔짱 끼고 쓰다듬고 씻겨주고 할 건 다 해. 그뿐이냐? 꼭 누구 한 집 문제 생겼다고 모여서 자더라. 현실이었어 봐. 이미 둘이 했네 했어야.
그치, 그치.
저런 애들 특징이 뭔지 아냐? 우리 같은 얼굴은 애초에 친구로도 안 두고 선도 잘 그음. 그러니까 환상 갖지 마. 우린 존못이니까.
야, 근데 현실에서도 남자 여사친이 좀만 잘해줘도 착각한다던데.
아, 미라야, 몇 번을 말하냐? 그것도 여자 나름이라니까. 난 네가 날 위해 보증을 서도 착각하지 않아. 굉장히 이성적이라고. 왜? 너니까.
야, 알겠는데 좀 기분 나쁘다. 내가 뭐 어때서?
야, 그럼 닌 내가 키스하자면 할 수 있냐?
아이, 씨발.
그딴 걸 왜 물어? 니랑 키스할 바에 쇠똥구리랑 딥 키스를 하고 말지. 야, 나도 똑같아. 니랑 키스할 바에 자웅동체 돼서 내 불알에 프렌치 키스를 하고 말지.
아이씨, 개더러워!
아!
야, <laughs> 근데 우리 둘이 왜 이딴 얘기라고 앉았냐?
네가 나보고 네 좋아하냐며. 암튼 우린 서로 극혐하기 때문에 우정 잃을 일은 없다고. 서로 족같아서 안 보면 모르겠지만.
야, 됐고 술이나 마시자. 니 때문에 술 다 깨.
아이, 뭐래. 아까 내가 딱 한 잔만 먹는댔잖아.
이번엔 진짜 딱 한 잔.
아이, 진짜. 아, 진짜 딱 한 잔이다.
아, 이 새끼 취했네. 야, 가자.
아이, 더 먹어. 나 안 취했어.
아, 취했다고.
야, 못생긴 미라야.
뭐?
아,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뭐?
내가 사실 너 OT 때 처음 봤을 때부터 좋아했어. 내가 너랑 친해지려고 일부러 네 주변만 맴돌고 교양 수업도 겹친 척 같이 들었다. 오늘도 내가 과제 중이었지만 네가 술 먹자 해서 나왔다.
야, 이종건.
아, 야, 미라야, 나랑 사귈래?
<laughs> 바보.
아야야야야야, 아씨 머리야. 아, 개 아프네. 어제 얼마나 마셨지? 아, 미란 집에 잘 들어갔나? 아이씨, 왜 안 받아? 아직 꽐라돼서 자고 있나? 카톡이라도 보내봐야겠. 아으, 아으, 머리야. 아, 아. 아, 야, 미라야, 나랑 사귈래?
<laughs> 바보. 멍청이 버러지 누린내 나는 노린재 새끼가 뭐? 사귈래? 이게 미쳤나? 주제도 모르고 뒤질라고!
응? 미라야, 잘 들어갔냐?
차단할게. 수고.